구독해. 엄마.
악어 짝지! 악어 갔어.
엄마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아빠.
우와. 우와.
됐어요. 2번.
오. 이야, 엄마 잘하는 것 같아.
됐어요. 잘했어요.
3번. 이거는 강철석이라고 이렇게 붙는 거야. 우와, 붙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기.
맞아, 윤희 이거 맛있는 거지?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 자.
뜨거워.
앙, 앙, 물어, 물어, 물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먹었으면 우리 윤희 추웠겠다. 우와. 누나, 멋있다. 반짝반짝. 그치? 어? 예쁘다.
저거 그지? 엄마 저거 봐.
저거 봐?
저겠다.
어, 여기도 있어.
아니야?
상어같이 생겼다. 가보자, 저기.
그죠?
우와, 크다.
고마워.
아, 고마워, 물고기야.
가자.
이야, 또 물고기가 우리 윤이 반갑다고 그러네.
반가워.
반가워.
누구야?
물고기야, 반가워, 만나서. 이거 봐, 이거 다 돌로 되어 있지? 이거는 단단한 돌을 사람이 직접 뚫은 거야. 와, 윤희야, 너 살면서 이렇게 큰 돌 본 적 있어?
보자, 물고기 보자. 아, 엄마 물고기 가자. 엄마 저거 봐.
돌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고 있네. 이야. 윤희야, 이제 우리 물고기 보러 가자. 물고기 가자. 가자. 가자, 물고기 보러 가자. 우와, 예쁘다. 그치, 윤아? 여기 물고기 있다. 이야. <laughs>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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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윤아 물고기 대박. 우와.
개구, 개구, 물고기 개구,
다시 들어가 버렸다. 숨었다. 숨었다. 윤희 얼.
물고기 정말 여기 물고기 어디지?
나 진짜 속도 조절할 때마다 진짜 미쳐버리겠어. 너무 귀여워서.
물고기 뛴다, 물고기 잡았다.
반짝반짝 이쁘지?
윤아! 공룡이야! 우와, 대박이다.
공룡이다. 와, 높이 올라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